으, 또 무시무시한 곳에 와버렸어.
으, 나 아직도 이 치즈가 기억이 나. 달달달달달달달.
바로바로 생쥐의 치즈를 훔치고 탈출하는 게임.
그게 챕터 투가 나왔어. 거기 말고 꿀밤아, 거긴 안 돼.
<laughs> 여기 아니야?
<laughs> 어, 여기 옆에 공간이 생겼는데 여기에 챕터 투로 가는 곳이 있어.
<gasps> 가자, 가보자, 가보자. 이번에도 생쥐를 골려주자고.
<laughs> 생쥐 딱 기다려라. 어, 왔다.
어, 뭔가 분위기가 더 으스스해진 것 같아. 어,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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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뭐야? 어, 치즈 있는데 나가도 되는 건가?
딱!
아! 아!
눈뽕!
어, 눈뽕 당했어. 이게 무슨 일이야.
뭐지, 우주정거장인가?
어? 뭐야? 왜 이렇게 사원 같지? 다다다다.
쥐의 과학기술이 이렇게 발전했나봐.
어, 엄청나게 발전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눈뽕을 당하는 건가 계속? 아우, 눈부셔. 어, 됐다.
일단 저기 돌아나가서 저 치즈 훔치자. 어? 여기도 있고.
어, 어디 어디 어디?
이 안에, 이 안에.
아, 이 안에 치즈, 어, 이거 좀, 좀 위험한 것 같은데?
이쪽으로 올라가 볼까?
어, 일로 올라가자. 저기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
어, 라디오. 라디오도 있고.
라디오 이거 들 수 있는, 어, 이제 시작인가봐, 여기서!
아, 여기부터 이제 위험지역이다. 야, 문 열어주세요. 띵.
어, 아, 다시 들어와 버렸다, 이 미로에.
아,
야, 진동이 온다. 어디서 생쥐 뒤에 꿀밤아, 뒤에 생쥐 있어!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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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야, 야, 어디까지 쫓아오세요? 여기 안전지역 아니, 아니, 아니네요.
<laughs> 야, 우리 안 된 적 아닌가 봐. 근데 꿀밤아, 내가 여기서 치즈 하나 구했거든? 어, 일로 이쪽으로 와봐. 무서워.
야, 잘했다, 잘했다. 치즈 하나 훔쳤어?
으아!
야!
내가 여기서 지금 생쥐랑 놀고 있거든?
이번 생쥐는 더 똑똑해지고 더 무서워진 것 같아.
어, 더 무서워지고 가까워지면은 화면이 빨개져. 어,
자루 어디 갔냐? 어, 여기 있다. 치즈 어디서 구했니?
어, 거기, 거기, 거기 치즈. 그 상자 있어. 여기. 근데 이쪽으로 도망쳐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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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좁은 곳은 못 들어오는구나.
됐어. 어, 좁은 곳에 못 들어가. 내가 저기서 유인하고 있었어.
여기, 여기 좁다.
어, 그럼 여기도 못 오겠다.
어, 어, 사다리.
사다리다. 어.
어디 되게 높은 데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어? 어? 이거 우리 예전에 막 다 지나왔던 데 아닌가? 연결해서? 일 챕터에서?
여기는 챕터 투에도 또 이런 끊어진 길이 있네. 이 밑으로 내려가 볼까?
여기 내려가면 죽을 것 같은데?
죽어, 죽어? 알았어, 가지 말자.
야, 딴 데 가자, 딴 데, 딴 데.
다른 치즈를 찾아보자.
다른 치즈를 찾아서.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치즈, 냠. 어, 열두 개나 찾아야 돼. 지금 두 개 찾았어, 우리.
오, 얼마 안 남았는데? 벌써 두 개나 찾았어?
<laughs> 벌써 두 개나?
<laughs> 어, 엄청, 엄청난걸?
어? 이 안에 있는 거는 지금은 못 먹나 봐.
응, 지금 못 먹고. 어, 여기도 치즈 있다!
어, 치즈 세 개!
대박.
야, 이러다가 그냥, 어, 생쥐 쫄쫄 굶어 죽겠어?
어, 쫄쫄 굶겠어. 어, 여기 또 있다! 그리고 여기 열쇠도 있어.
여기 열쇠 있어.
어, 여기 열쇠. 야! 야! 어디서 생쥐가 온다!
야, 생쥐 일단 먹어. 아니, 생쥐로.
생쥐를 먹으라고? 징그러, 쟤.
치즈 먹어, 치즈.
어, 야, 너 어디 갔냐?
나 죽었어.
아, 죽었어? 나만 살았구나.
어. 나 죽어서 빨간 열쇠가 없어졌어.
어, 내가 여기 빨간 열쇠 있는데 지금 지키고 있거든? 야, 생쥐가 여기까지 쫓아온다. 미쳤다. 어, 너무 무서워. 어, 여기 노란 문 있었고, 이거 아까 봤던 것 같은데?
어! 맞아. 야, 여기 일단 좁은 데로 들어가.
어, 일로 들어가자. 일로 들어가면 여기에 뭔가 이상한 곳이 있고, 여기도 또 좁은 곳이 있거든?
어.
야, 여기 치즈 우리가 이미 먹었네.
어, 이미 먹은 치즈?
어, 이쪽으로 가보자. 여기, 여기. 어, 빨간 열쇠, 빨간 열쇠!
저기 들어가. 어, 빨간 열쇠 드디어 찾았어.
자, 열쇠 획득!
이제 진짜 죽지 말자.
어, 진짜 죽지 말자. 이제 죽으면 안 돼. 근데 이거 빨간 열쇠 어디다 쓰지? 야, 생쥐 밖에 있다. 거기 있다.
어, 빨간 열쇠 아까 나 봤었는데 모르겠어.
이리로 가자.
길은 몰래 돌아와. 일로.
아, 다시 여기로 들어가라고?
들어와, 들어와. 일단 들어와. 그리고 들어왔다가 글로 가면 위험하지 않을까?
어.
일로 와봐.
어, 일로 또 와, 일로 또 와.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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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어, 이쪽으로 가자.
이쪽에서 어, 치즈, 치즈, 치즈 먹고, 어, 열쇠 넣고 먹어야 돼.
어, 치즈다! 열쇠 내리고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뒤에 쫓아와, 빨리 와.
그니까.
잠깐만, 여기, 여기는 못 가는데?
어, 그럼 일로 일단 들어가고 그냥 좁은 길만 찾아서 들어가자.
어, 맞아. 좁은 길을 쏙쏙쏙.
아! 아! 아, 잘해!
야, 뭐야, 뒤에 있나 보다.
에, 잘해! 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아!
아!
아! 아! 진짜 무서워.
야, 여기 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잘해, 좀 더 가까이 하자. 잠깐만. 좁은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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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은 거.
잠깐만! 어! 아!
어, 야.
야, 너 그쪽으로 내려와가지고 나 거기 들어와서 죽었잖아, 이 꿀밤아.
어, 내가 생쥐 붙잡아두고 있었어.
<laughs> 잘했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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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가자, 가자, 가자.
어, 야, 여기 생쥐!
나 생쥐 탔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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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쥐 나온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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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여기, 야, 여기 좁아, 여기 좁아, 꿀밤아, 여기 좁아. 얘 어디 갔어?
자라, 나 딴 데로 갔어. 나, 나 생쥐가 바로 쫓아와.
어!
아, 나 생쥐가 자꾸 쫓아와. 어떡하지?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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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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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온다, 온다, 들어와, 들어와.
이거 오른쪽에서 튀어나온다. 최대한 왼쪽에 붙어.
아! 아, 자라, 나 진짜 무서워.
야, 일로 들어.
여기, 여기?
와! 큰일났다!
야, 거기 입구 아니냐? 어, 한 바퀴 돌아, 한 바퀴 돌아.
오케이, 무빙.
어디야, 어디야? 그래서 어디야, 여기야?
여기, 어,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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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기. 여기서, 아니야, 어디 들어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여기 어디에 빨간 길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 빨간 문?
빨간 문 어딨냐? 이런데 나갈 때 조심해야 돼.
어, 나갈 때 조심해, 맞아.
갑자기 튀어나온다고.
요, 어, 이쪽인가? 여기다, 찾았다, 찾았다!
아, 드디어, 드디어.
이게 뭐야? 벽에 막 글씨가 써있는데? 일, 이, 삼.
칠인데, 이건? 일, 이, 삼, 칠, 여기 치자.
아! 비밀번호야! <laughs> 일, 이, 이, 삼, 칠.
삼.
슉!
어, 안 된다.
어?
그러면은 이, 일, 삼, 칠 이런 식으로 계속 조합해봐야 되나봐.
아, 그러면은 그거 꿀밤이가 비밀번호 찾고 있어 볼래? 내가, 아, 야, 여기 사도 있고 구도 있는데?
에, 진짜?
어, 뒤에 엄청 많은데?
순서대로 말해봐, 그럼.
순서대로 어디가 순서일까?
구. 왼쪽부터.
왼쪽부터 구, 이, 일.
이, 일.
야, 근데 비밀번호 네 자인데?
아니야! 더 칠 수 있어.
아, 아니, 더 돼. 여기는 사, 삼, 칠.
구, 이, 사, 삼, 칠. 어, 아니야. 어, 자루야!
어?
아까 사다리 위에서 하얀 곳으로 뛰어내리니까 이쪽으로 와줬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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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그 하얀 곳이 포탈이었나 보다.
그러니까 사다리 올라와서 와봐.
사다리 찾았다! 휴!
자, 뛰어내려!
아,
어, 자루다, 자루, 자루, 자루다, 자루, 자루.
아, 여기구나.
어, 여기서 치즈 먹고 열쇠 챙기자.
치즈 챙기고, 열쇠. 열쇠 아까 전에 흰 열쇠 봤는, 아니, 흰 열쇠래. 이거 노란 열쇠 아까 전에 봤는데?
어, 그거를 또 이제 우리가 찾아가야지. 오, 뭐야?
어, 방금 되게 무서웠어.
그러니까 문이 빨개졌었어.
어, 엄청 무서워.
어.
일단, 나, 오, 꿀밤이 뒤통수. 오, 대박.
어.
노란 키면은 저쪽 왼쪽 끝에 쪽에 있거든?
왼쪽 끝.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뭐야, 바로 나오네?
오, 판자!
오, 대박. 그러면 다시 아까 전에 그 사다리에서 떨어지자. 그 사, 어, 사다리로, 어.
그래. 사다리 어디 있는데?
사다리, 그거 왼쪽으로 쭉 가면 나올 거야.
여긴 오른쪽이야.
이쪽, 여기 오른쪽이라고? 여기 있잖아.
그래, 그래.
어, 여기서 판자를, 야, 여기다 놓으면 안 되는 거 아닌가?
또 판자를 놔. 오, 대박! 어, 나 버렸어.
나도 놔버렸는데?
아니야, 맞을 거야. 여기 말고 놀 곳 없어.
아, 아까 초록 색깔 열쇠 있는 곳에 놓을 수 있는데?
야. 아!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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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여기 또 있어?
어, 어.
초록색 열쇠 또 하려면은 거기도 연결했었어야 돼.
아, 맞아, 맞아, 맞아.
자물쇠 여는 곳이라서.
맞아, 맞아. 그러니까는 이거 판자가 또 나왔으니까 괜찮아, 괜찮아.
우리 이제 그러면 빨간 열쇠 여는 곳으로 다시 들어가야 돼.
이쪽으로. 응. 아니야, 아니야. 우리 초록 색깔 열쇠부터 구하게.
아니야?
여기 들어가 보자.
아, 여기로 들어가면 돼?
어, 일로 들어가면은 다시 나오게 되면 아까 전에 그 초록 색깔 열쇠 있는 곳으로 가잖아.
아, 맞네.
어, 어. 그럼 거기다가 이제 이거 판자를 연결해서 초록 색깔 열쇠를 획득해가지고 그거 가보는 거지. 여기, 여기, 여기.
너 천재니?
그럼, 그럼. 오, 대박.
오, 초록 열쇠! 깨또, 깨또!
아하, 얻었다! 이제 이거 여기로 가볼까?
이제, 어, 다시 사다리 올라가서 초록 열쇠 열면 돼.
응. 어, 이거 무슨 무한 반복이냐? <laughs>
야, 근데 우리 되게 잘한다.
어, 완전 이제 길을 외워버렸어.
진짜? 나는 길을 하나도 못 외웠는데?
내가, 내가 지금 계속 가고 있잖아. 같은 길 계속 반복해서 가니까.
아, 난 진짜 너랑 같이 게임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
<laughs> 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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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떻게 이렇게 길을 잘 찾을까? 야, 잠깐만, 여기 파란 열쇠!
오, 대박! 헐!
이 뒤에 혹, 혹시나 해서 와봤는데 있어.
와! 나도 꿀밤이랑 게임에서 행복하다. 와!
<laughs> 아, 서로 행복을 주네.
<laughs> 어, 서로 행복. 야, 뭐야, 여기 또 뭐가 있는데?
내려가면은 뭐 파란 열쇠 쓸 수 있는 곳 있지 않을까?
아, 가보자. 헉, 어머나!
어? 야, 야, 어, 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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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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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왕생쥐가! 야, 이거 빨리! 어, 야, 나 진짜 깜짝 놀랐다!
아,
저 무슨 일이야, 저게?
아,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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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엄청 빨라, 나 죽었.
아, 나도 뭐야, 이게? 고! 자, 망설이지 마!
고! 바로 뛰어요.
이제 바로!
이쪽으로.
바로 뛰어.
뒤돌지 마, 뒤돌지 마, 뒤돌지 마.
어, 뒤돌지 마, 뒤돌지 마. 큰일 났다. 야, 나 꿀밤이 머리가, 머리가 다 가린다.
꿀밤이가 머리가 좀 커. 야, 점프맵, 점프맵.
어, 야, 솔직히 생쥐 여기 못 와야 되는 거 아니냐?
어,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대박!
와, 대박.
그냥 단순하게 그러면은, 일, 이, 구,
일, 이, 구,
칠, 삼, 사.
칠, 삼, 사.
야. 와, 뭐야, 맞네!
와! 와, 대박! 자루야, 너 진짜 단순해, 짱!
어, 이제 이쪽. 어, 야, 파란색 열쇠 봐봐.
어!
내가 봤다니까, 이거?
뭐야?
내가 봤었다니까. 내가 이거 왼벽 찍기 했었거든, 아까 전에.
야, 점프맵.
야, 점프맵이다.
얘가 밀려 조심해.
야, 점프맵 조심해요. 밀려요. 어, 다들.
점프, 점프, 점프.
아,
치즈 점프다, 치즈 점프.
치즈 점프. 어, 나 이렇게. 어, 얘 뭐야? 아니, 기울어져 있다. 야, 조심히. 야, 이거 누르면 그거 열리겠다.
기울어져 있어요. 그 빠르게 그거 하러 가야 돼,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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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빠르게 가야 되는 건가?
돌아가. 야, 이거 갈 수 있어?
하! 오히려 떨어지면 가지나?
아, 일로 빠지는 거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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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 꺼지기 전에 가야 돼.
야, 어떻게 전에. 어떻게 전에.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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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야?
어, 야, 이거 버튼 누르면 혹시 아까 전에 그, 거기, 야, 이 시간 삼십 초, 삼십 초 빨리 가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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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거기, 거기.
야! 어, 이거 길 기억하냐?
아, 못하지.
<laughs>
난 너 따라갈 거야.
오케이, 오케이, 따라와봐, 따라와봐. 이거 대충 이쪽, 이쪽 정면으로 직진 느낌으로 가면 되거든?
난 뭔가 끝에 있었던 것 같아. 이렇게 쭉 그 복도에.
어, 여기, 여기, 여기 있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어, 그래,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어, 정면 직진.
그래, 맞았어.
약간 이 느낌으로 슉 가서.
야, 이제 탈출이야. 우리 탈출이야, 탈출이야.
야, 여기 바로 여기 쪽에 길 있거든? 야, 탈출이다. 탈출이다.
이쪽이야?
어, 탈출이다.
아, 아, 저런, 제발.
느낌 좋아, 꿀밤아. 나 왔어!
어, 예. 그래, 간다, 간다.
나 왔어!
나 간다, 나 간다.
어.
간다, 간다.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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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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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탈출해.
어, 와.
어, 스위치다. 야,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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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지?
앉아, 앉아, 앉아.
삐, 삐, 오, 따라가야 돼.
삐.
앉아야 돼.
어, 앉아, 앉아. 위험해. 이런 거 서 있으면 안 된다고. 어.
도착하면 일어나.
어, 가자, 가자. 오!
빠지지 않게 조심해.
야, 출구다.
예! 탈출! 치즈는 우리 거입니다.
에, 에, 치즈 열두 개나 모아왔지.
오, 치즈를 들고 어, 인간 세상으로 나왔어.
아, 거대 생쥐한테 갇혀 있었는데. 어!
아, 치즈 부자다!
부자다, 치즈 부자. 야, 근데 뭐야? 왜 아홉 개밖에 안 가져갔어?